올 연말까지 부산 이전을 완료하는 해양수산부의 첫 이삿짐이 9일 아침 부산에 도착했습니다. 이날 오전 8시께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이란 현수막이 달린 5톤 트럭이 부산 동구 수정동 IM빌딩 해수부 청사 주차장에 들어섭니다. 작업자들이 곧바로 책상, 서랍장, 서류 등 이삿짐을 건물 안으로 옮깁니다. 해수부 부산시대의 첫 발을 뗀 건 해양수도 조성과 북극항로 개척을 담당하는 해운물류국입니다. 해운물류국 직원들은 이날 재택근무를 한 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부산 청사에서 업무를 시작합니다. 이날 20여 대를 시작으로 21일까지 5톤 트럭 249대 분량의 짐과 직원 800여 명이 세종시에서 부산으로 옮겨옵니다. 해수부는 장관실을 끝으로 실국별 이사를 마무리한 뒤 순차적으로 업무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해수부는 본청사와 함께 길 건너 협성빌딩 등 2개 건물을 임차해 사용하다 2030년까지 부산에 새 청사를 건립해 입주할 계획입니다.